독서 이십삼 강입니다. <clears throat> 경제 파트고요. 가봅시다. X를 찾아 들어가는 거야. 그치? 어떤 경제 주체의, 경제 주체의 행위가 자신과 거래하지 않는 제삼자에게 의도하지 않게 이익이나 손해를 주는 것을 외부성이라고 한다. 자, X 뭐야? 외부성일 가능성이 커지네. 그치? 음, 외부성인데, 외부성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경제 주체가 자신과 거래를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다른 주체. 경제 주체는 사실 정부, 기업, 가정 이렇게 세 가지를 들지. 가정이 가정, 기업이 기업끼리 어, 어, 어떤 경제 활동을 하는데 거래를 하는데 이 사람 상관없이 제삼자가 갑자기 이득이나 손해를 보게 되는 거. 그치? 나랑 거래를 본 건 얘인데, 음, 나와 제, 어, 제삼자가 이득이나 손해를 보는 거 이걸 외부성이라고 한대. 자, 과수원에 과일 생산에 인접한 양봉업자에게 벌꿀과 생 관련된 이익을 준다든지 공장의 제품이 생산이 강물을 오염시켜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외부성의 사례가 나왔네. 그치? 음, 두 가지로 나왔네요. 자, 긍정적 외부성과 부정적 외부성으로 나왔습니다. 그치? 긍정적 외부성과 부정적 외부성으로. 그래서 과수원, 과수원 얘기가 나왔네. 그치? 과수원은 양봉업자한테 내가 돈 받고서는 벌, 벌, 어, 꿀 채집하는 거를 돈을 따로 받지는 않잖아. 그치? 나는 사과를 파, 파서 만들어서 사과를 파는 그런 경제적인 활동만 하지. 외부성은 사회 전체로 보면 이익이 극대화되지 않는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 아, 중요한 게 비효율성이지. 개별 주체가 제삼자의 이익이나 손해까지 고려하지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예를 들면, 예를 봐. 과수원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생산량이 큐에이라고 할 때 생산량을 큐에이보다 늘리면 과수원의 이윤은 줄어든다. 하지만 이로 인해 과수원의 이윤 감소는 양봉업자들의 이윤 증가가 더 크다면 큐에이보다 늘리는 것이 사회적으로는 바람직한 거야. 오케이? 자, 여기 과수원이 있어. 그치? 어, 내가 땅이 이만큼이 있는데 사실 경운기를 하나 한 대로 운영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어? 여기를 하려면 한 대를 더 사야 되거든? 그랬더니 한 대를 더 사서 여기까지 운영을 하면은 경운기 값이 오백만 원이라서 오히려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라고 쳐봐. 근데, 근데, 어? 옆에 이제 양봉업자들 있잖아, 양봉업자들. 양봉업자들의 경우에는 얘가 만약에 요만큼 더 해주면 나는 마이너스 이백이지만 양봉업자들에게는 플러스, 어, 오백만 원의 이득이 벌어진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얼마야? 그치, 플러스 삼백만 원의 이득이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회 전체의 효율성을 가장 극대화시키는 거는 얘를 여기를 만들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사실 나는 그렇게 할 이유가 있어 없어? 내가 미쳤다고 마이너스 이백만 원을 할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는 나의 개인적인 이득과 개인적인 효율성을 추진했지만, 그지? 사회 전체의 이득과는 연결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시장의 실패한 사례로서 외부성이 나오는 거야. 이해되지? 어, 그러니까 개인의 이득 추구, 효율성 추구가 사회 전체의 효율성 추구와 맞닿지 않는다라는 거지. 음.
그 얘기를 해준 거야, 지금. 자, 전통적 경제학에서는 이러한 비효율성의 해결책을 어, 보조금이나 벌금과 같은 정부의 개입이라고 생각한대. 그치? 그래서 긍정, 부정, 외부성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어, 이제 전통적인 해결책이 있는 거야. 전통적. 음, 전통적 해결책. 어, 여, 정부의 개입이면 정부의 개입. 정부가 개입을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보조금을 주든가, 나한테 이백만 원을 주던가, 아니면 벌금. 어, 벌금을 매기는 거야. 막 폐수 버리고 이러면. 벌금을 매기면 제삼자에 주는 이익이 더 이상 자신의 이익과 무관하지 않게 되므로 자신의 이익에 충실한 사- 선택이 사회적 선택으로 바람직한 결과에 이어진다. 이게 이제 전통적 사례였는데, 어, 조금 이제 최근 들어의 견해를 보니까, 어, 뭐냐, 경제학은, 전통적 경제학은 모든 시장 거래와 정부 개입에도 시간과 노력, 비용이 든다는 점을 간과하겠다. 아, 그러니까 정부의 개입으로 저게 해결되면 좋은데 이 개입 자체에 뭐가 든다는 거야? 비용이 든다는 걸 간과하고 있는 거야. 자, 외부성은 이익이나 손해에 대한 협상이 너무 어려워 거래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이므로 보조금이나 벌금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두 가지 방식뿐만 아니라 협상 자체를 쉽게 해주는 법제도를 해결할 수 있어. 아, 그냥 둘이 만나게만 해줘도 된다는 거지. 그런 제도 같은 게 훨씬 더 비용이 적게 들 테니까. 근데 어떤 방식으로든 정부 개입은 비효율성을 줄이는 측면도 있지만 또 개입에 따른 비용이 들어 비효율성을 늘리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적정하게 잘해야지. 그치? 얘처럼 협상 정도만 해줬을 때가 훨씬 더 좋겠지. 응? 그래서 외부성이라는 X에 대해서, 그치? 설명을 했고, 여기까지는 크게 설명을 해줬고요. 거기에 대해서 최근, 음, 해결책, 그 해결책에 대한 어떤 뭐라 그래야 돼, 수정, 보완? 이러한 상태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짧고 뭐 외부성 많이 봤던 거니까 간단하게 봤어. 간단하게. 좋아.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문제로 들어가시면, 음. 자, 봅시다. 윗글에 대한 내용은 이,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X 크게 치시고요. 그치? 개별 주, 개별 경제 주체는 사회 전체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기준으로 행동한다. 맞지? 그치? 그렇겠지? 동그라미. 제삼자의 이익을 주는 외부성은 사회 전체로 비효율성을 초래하지 않는다. 아우, 이건 X지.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지. 뭐 이렇게 싱겁냐. 근데 이거 Y 답의 자격 있니? 답의 자격 있지. 어? 그러니까 제삼자에게 이익을, 이익을 주더라도 어떻다라는 거야. 비효율적인 것이 초래한다라고 했고 이게 중요했고 그래서 제, 제시문 안에서도 그걸 굉장히 중요시하게 설명에 사례까지 들으면서, 그치? 전통적 경제학은 보조금을 지급하는 벌금을 구하는데 따르는 비용을 고려하는 동그라미. 사회 전체적으로 보아 이익을 더 늘릴 여지가 있다면 그 사이는 비효율성, 그치? 맞지? 동그라미. 이익이나 손해를 주고받는 당사자들 사이에 그 손익에 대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를 외부성에 해당하지 않는다.
요거 때문에 사실은 살짝 헷갈렸어, 애들이. 이 번, 오 번 갈등 관계가 형성이 되는데, 그치? 외부성에 해당하지 않는다. 어? 이익이나 손해를 받는 당사자들 사이에 손익에 관한 거래가 이루어졌다면, 그치? 외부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치? 음, 얘도 동그라미입니다. 자, 이 번 기역의 사례를 A처럼 설명할 때 가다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 옳은 거. 쉽지? 어, 공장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큐비라고 할 때 생산량을 큐비보다 줄이면, 그치? 공장 이윤이 줄어들겠지. 응? 하지만 이로 인해 공장 이윤은 감소보다 핌소가 더 감소하겠. 아, 피해 감소니까 감소가 더 크다면, 그치? 생산량을 큐어보다 당연히 줄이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거니까 줄이면 크다면 줄이면 우리가 사례로 봤던 건 늘렸어야 되는 거 이건 줄이는 거지. 이제 답은 일 번 하시면 됩니다.